주짓수에서 굉장히 유명한 트라이앵글 choke 또는 삼각 choke를 주짓수 back mount 포지션에서 할 수 있는 reverse triangle 기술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저희가 standing 포지션에서 상대를 넘어뜨리고 mount 포지션까지 올라탔습니다. 그리고 상대가 등을 돌려서 저희가 back mount 포지션까지 갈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back mount 포지션에서 일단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Triangle choke. 저희가 시작하는 자세가 triple threat라는 포지션이에요. Triple threat. <laughs> Triple threat. 오케이. 상대의 골반을 밟고 hip escape를 하면서 안쪽 다리로 배를 물고 고개는 파트너 머리 바로 밑에 있어야 됩니다. Triple threat라고 부르는 이유가 세 가지 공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. 하나는 일반 choke. 상대가 팔을 당기면 고립시킬 수가 있고 여기에서 arm lock. 근데 만약에 팔을 고립시키고 난 다음에 상대가 arm lock을 하지 못하도록 팔을 이렇게 묶었어요. 다리를 넘길 수가 없는 상황이라면 하나, 둘, 셋. Lock을 잠가 놓고서 여기서 이제 목을 조를 수 있는 triangle choke를 걸 수가 있습니다. 보자. 다시 triple threat 포지션에서 일단 팔을 고립시키고요. 다리를 묶어 놓은 상태에서 밀고 그 다음에 그립으로 상체를 끌어당겨야 됩니다. 중요한 거는 정강이를 잡은 채 hip escape를 하면서 여기 보시면 제 종아리가 상대방의 경동맥을 눌러야 돼요. 누른 상태에서 여기에서 이제 잠글 수가 있습니다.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이렇게 일자로 누워서 다리를 깊숙이 넣어서 잠그려고 하는 거지만 이렇게 되면 제 오금 안쪽에 공간이 살아있어서 경동맥이 잘 안 눌립니다. 그래서 종아리가 딱 귀선 밑에 시작해서 턱선에 끝날 때쯤에 걸어놓고 여기서 이제 lock을 잡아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누운 상태에서 머리를 밀고 crunch를 하시면서 finish를 걸 수가 있어요. 저는 그리고 재미로 한번 해볼 수 있는 finish trash compactor라는 동작이고요. <laughs> 몸을 압축시킬 수 있는 <laughs> 또 다른 finish 방식입니다. Reverse triangle. 굉장히 복잡하게 보일 수가 있고 나는 못해 라고 하게 생각할 수 있는 submission이긴 하지만 충분히 하실 수가 있고요. 다시 이 영상을 보시고 천천히 파트너와 한번 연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.